Q&A 한다 했죠. 그중에 무조건 오펜무 나옵니다. 전 5개 이상 예측해보죠.
고작 5개? 사람들이 오펜무 오펜무 거리는데 무슨 뜻이고 들을 때마다 기분이 어떠신가요? 오펜무는 오늘 팬티 무슨 색 이거고요. 이거를 줄인 거고, 기분이 어떻냐면은 제 방송이 미쳐가고 있다라는 생각이 들어요. 몇 살이세요? 26살 94년생 개띠입니다. 요즘에 인스타 안 올리시나요? 사진을 올리는 데잖아요, 인스타는. 근데 제가 농담이 아니라 밖에 나갈 일이 없어요. <laughs> 그래서 집에서는 뭐 찍을 것도 없고 <laughs> 그래서 나갈 일이 없어서 인스타 <laughs> 업로드가 안 돼요.
아하.
형 자주 오는 투수들 이름 알아? 자주 오는 닉네임들은 눈에 익은 분들 되게 많지. 근데 여러분, 제가 한 가지 말씀드리자면 영어 닉네임은 눈에 안 익어요.
너니?
제발 닉네임 한글로 바꾸세요. 영어로 암만 채팅 쳐도 눈에 익지가 않아, 영어는. 진짜 한글 닉네임은 딱 자주 와서 채팅 진짜 몇 번 친다 그러면 내가 눈에 익거든? 근데 영어 닉네임은 눈에 안 익어. 진짜 이거 농담이 아니라 진심이에요. 뿌테 앞으로도 하실 건가요? 네. 완전 좋아요. <laughs> 절대 절대 썩은 물 소리 들을 때까지 할 거야. 닉네임을 왜 코시로 했어요? 닉네임을 코시로 한 거는 제가 원래는 롤만 했었어요, 거의. 근데 제가 그 롤에서 샤코라는 챔피언 장인이었는데 그때 썼던 닉네임이 Korean Secret Weapon이에요. Korean Secret Weapon을 줄이면 코시웨잖아요. 그래서 코시웨로 할라 했는데 코시웨는 뭔가 거리감이 있다. 좀 친근함이 없어. 뭔가 좀 딱딱할 것 같아. 그래가지고 웨를 빼버리고 코시로 했습니다. 팬미팅 등의 구독자들과 직접 만날 수 있는 기회를 만드실 건가요? 아마 그거는 좀 진짜 제가 내가 팬미팅 같은 거를 열 수 있는 뭐 여유? 그런 거 있으면은 생각은 있는데 아마 먼 훗날일 것 같아요. 구독자분들을 뭐라고 불러주실 건가요? 나는 근데 이거 내 팬을 코랑단이라고 부르거든요? 근데 구독자는 구독자 따로 이거를 애칭을 만들어줘야 되나? 코팬다는 팬티에 미치신 분들이고요. 팬 애칭은 코랑단이 맞습니다. 코팬다는 그냥 오로지 팬티만 추구하는 정신나간 단체입니다. 뿌뿌. 코시님 방송 시작한 나이. 그냥 제대로 코시로 시작한 게 20살 초에 했어요. 20살 2월에 시작했어요. 2월. 호랑이 팬티는 어떻게 좋아하게 됐나요? 안 좋아해요. 그거 호랑이 팬티를 좋아한 게 아니라 유튜브 영상을 보시면 알겠지만 호랑이 팬티를 좋아하는 게 아니라 자기가 좋아하는 색이라고 하길래 호랑이 팬티라고 드립을 친 거예요.
제가 당신을 위해서 제 팬티 색깔도 팬티도 당신의 취향에 맞게 좋았는데.
아니, 당신이 내 취향을 어떻게 알아?
뭐요? 금색에다가 금색이잖아요.
아니야, 나는 호랑이 팬티가 좋아. 호랑이 팬티가 좋아.
호랑이 팬티가 좋아.
편집자분은 어떻게 만났냐면은 투게더에서 구인구직을 들어갔는데 페이가 싼 편집자분이 계신 거야. 그래가지고 연락을 드렸지. 근데 편집도 잘해. 그래가지고 같이 하실? 오케이 이러고 같이 했어요.
아, 안 돼!
친구 몇 명인가요? 실친 연락하는 애는 한두 명밖에 없어요. 실친에서 연락하는 한두 명. 그리고 스트리머 중에 동갑은 강지랑 예린이 이렇게 두 명. 그래서 실친 두 명, 스트리머 친구 두 명. 뿌뿌. 캐릭터를 그렇게 그리신 이유라도 있나요? 호랑이랑 강아지를 합친다니 너무 귀여워요. 그러니까 시청자들이랑 스쿼드 하다가 호랑이 팬티 얘기가 나와가지고 호랑이 팬티만 입고 있는 그림을 받았을 때 좀 이건 아니다 싶어가지고 호랑이 잠옷으로 바꾼 겁니다. 오빠 우리 얼마나 사랑해요? 많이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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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사랑해. 도대체 무엇 때문에 방송을 시작했나요? 롤을 한창 했었는데 친구들이랑 듀오 할 점수가 안 맞았어요. 제가 높고 친구들은 다 브론즈였거든. 나는 그때 1800, 1900점 이랬었는데 제일 높은 애가 1100? <laughs> 이래가지고 듀오를 못해. 그래서 친구들은 듀오하고 막 노는데 나는 혼자서 하니까 되게 심심한 거야. 근데 방송을 알게 됐었거든요. 그래서 해봤는데 떠들 사람도 있고 이게 그리고 시청자가 늘어날 때마다 되게 되게 막 뿌듯하고 막 그래가지고 그렇게 방송을 시작하게 됐어요. PC방에서 방송했어요. 그래서 귀여운 건 컨셉인가요? 근데 딱히 근데 방송 할 때 안 할 때랑 별 차이 없을 거예요. 근데 내가 이게 차이가 심해질 때가 뭐냐면은 우리 코동부들 갈굴 때?
이게 무슨 소리야?
코동부들하고 통화할 때는 여포가 됩니다. 매니저! <laughs> 편집자님, 편집 제대로 안 합니까? 잘리고 싶어요. <laughs> 유튜브를 시작하고 주위에 반대는 없었나요? 아빠는 그냥 빵집 해라. 할머니랑 삼촌은 뭘 배워서 취직을 하든 뭘 해라. 그만하라고. 제가 그래가지고 원래 2018년도까지 딱 했는데 도저히 그게 안 보인다 그러면은 그만두기로 했었어요.
너니?
근데 그때 강지가 도와줘서 허락이 났죠. 강지한테 돈 받았을 때가 2018년 끝나기 얼마 안 남았을 때인데 강지가 도와줘서 너무 고맙고 미안했어요. 그래서 저에게 강지는 강맨. <laughs> 너블님하고는 어떤 관계죠? 너블이하고는 형 동생이고 강지랑 합방할 때 제 분량을 챙겨주려고 저를 갈궈주는 담당 일진 같은 <laughs> 그런 관계죠. 고맙지. 근데 솔직히 너블이가 그렇게 안 하면 내가 분량을 못 챙겨. 내가 생각해도. 말이 없어. <laughs> 그래서 여러분들이 혹시 너블이를 안 좋게 보시는 분들도 있을 수도 있어. 근데 그렇게 생각하지 말고 방송 안 할 때는 안 그런데 방송이니까 방송이고 분량을 챙겨야 되니까 너블이를 안 좋게 보시는 분들이 계시다면은 제 말을 듣고 한번 생각을 해주세요. 너블님과 우결 계획 없으시... 이건 뭔 개소리야! 코시님이랑 결혼하는 방법. 저랑 결혼하고 싶으면은 일단 목소리가 제 취향이어야 되고 노래 잘 부르시면 좋고 착하고 진짜 장난이 아니라 저를 좋아해 주시면 됩니다. 남자인가요? 야! <laughs> 누가 봐도 남자잖아. 코시님은 왜 맨날 당하시나요? 그러게요. 아니 그게 너네 말하는 게 아니라 시청자 말하는 거 아니야? 아니야, 난 시청자 생각하고 아까 그 너구리는 내 분량 챙겨주려고 그러는 거라고. 나 앞에서 진짜 설명 다 했어. 너가 앞에를 안 봐서 그래. 앞에서 제가 원래 말 없고 재미가 없으니까 너구리가 제 분량 챙겨주려고 일부러 그러는 거라고. 방송 끌 때는 안 그런다고. 나 진짜 열심히 설명했어 앞에서. 뿌뿌. 슈크림빵과 도네를 주세요는 코시님에게 어떤 존재인가요? 빵집 아들인데 내가 왜 슈크림빵 애교를 해야 됐는지 정말 의문이었고요. 도네를 주세요는 나름 제 마음이 담겨 있다고 생각합니다. 여러분, 도네를 주세요. <laughs>
안녕히 계세요, 여러분.
여친이랑 몇 일이세요? 여친이 있냐고 물어보는 게 먼저 아니야, 이 쓰레기야. 돌고래 같은 목소리에 남친은 필요 없으시... 네, 남친은 절대 필요 없습니다. 저리 가세요. 애교를 더 하실 생각 있으신가요? 하고 싶진 않지만 돈 벌려면 그래도 해야겠죠. 먹고 살아야지. 먹고 살려면은 하긴 해야겠지. 샹. 너블이가 코시님 노예가 된다면 제일 먼저 뭐부터 시킬 거예요? 너블이 M4 주워와야겠지. 어허, 개머리판 달아와야겠지. <laughs> 생각만 해도 너무 신나는걸?
Q&A 한다 했죠. 그중에 무조건 오펜무 나옵니다. 전 5개 이상 예측해보죠.
고작 5개? 내 생각에 저 300 몇십 개 중에 한 100개는 되지 않을까 싶거든? 100개에서 많이 보면 한 절반은 오펜무일 것 같은데? 100개나 되냐고? 어쩜 100개보다 많을 수도 있어요.
오펜무 75개, 내펜무 4개, 그 외 팬티 관련 질문 17개. 이상 코동부통계청이었습니다. 충성.
다음 영상에서 만나요. 어흥!
Up on the housetop, reindeer paws. Out jumps good old Santa Claus. Down through the chimney with lots of toys, all for the little ones' Christmas joy.